어느 것이 좋은지 나쁜지 모른다는 거예요. 요거를 이제 불교적인 견지에서 저는 해석을 하기 때문에 이런 심리학, 뭐 철학 같은 것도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해서 설명해야지만이, 해석을 해야지만이 자기가 이렇게 쉽게 할 수 있어요. 왜? 자기 생활을 갖다 갑자기 바꾸면 명현현상이라 합니다. 오래 못 가요. 우리가 밥을 뭐 적게 먹는다 하죠. 일주일 가다가 나중에 돌아버립니다. 에이, 내가 이제 뭐 이게 해서 뭐 할까 가지고 더 많이 먹어버려. 차라리 그러기 위해서 그냥, 그냥 평소대로 먹어. 그냥. 다만 평소대로 먹고 당신이 뭐야? 거기서 조금 추가되는 것만 하면 돼요. 조금씩 조금씩 자기가 그러니까 하나씩 하나씩, 그러니까 반보주의란 말이 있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가는 게 아니라 천천히 바꾸는 거예요. 천천히 하루에 하나씩, 아니 일주일에 하나씩도 괜찮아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만 공부하면 두 번, 세 번이 더 좋지만 그게 잊지 않고 오시면 반드시 이거는 자기도 모르게 달라집니다. 이뻐져요. 생각이 달라집니다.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이제 오늘의 본문, 인간의 심의식인데 이것도 이제 세 가지로 나눠요. 심의식이죠. 심은 제팔 아뢰야식이고, 의는 제칠 말라식, 식은 제육 현재의식입니다. 근데 이게 심의는 잠재의식이고, 식은 여기서는 현재의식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유식에서 이제 심소, 어, 쉰한 가지에 대해서 이 도표를 써왔습니다. 심소라고 하는 거는 우리 마음이 여덟 가지가 있는데, 불교 유식에서 말하면 그러니까 잠재의식, 현재의식이 있는데, 그 이, 이 여덟 가지 세계, 그러니까 두 가지의 세계, 잠재의식, 현재의식의 세계에서, 어, 그 마음의 작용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제팔 아뢰야식, 제칠 말라식, 제육 의식, 전오식이 되겠죠? 네 개. 이건 넘겨보세요. 자꾸만 이거는 그, 어, 인식만 하면 됩니다. 외울 필요 없어요. 그냥 이해만 하면 되죠. 삼 페이지 보세요. 삼 페이지 보시면 전식득지라고 돼 있죠. 전식득지는 불교 용어니까, 유식 용어니까 우리 인식을 바꿔서 지혜로 바꾸는 거예요. 그리고 인식은 결국 자기중심의 생각이거든요. 자기중심으로 지금 살아온 것에 대해서 경험에 의해서 잣대예요. 그건 선악이 있습니다. 근데 이 지혜는 결국 뭐예요? 선악을 초월하는 겁니다. 다 살리는 입장에서 지혜라고 하죠. 그래서 우리의 인식을 바꿔서 지혜로 만든다, 이런 뜻이 전식득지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보시면 어, 세로로 보면 전오식, 제육식, 제칠식, 제팔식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가로로 보면 변행, 별경, 선, 번뇌, 수번뇌, 부정 있죠. 근데 여기서 쉬운 한 가지가 다 있는 것은 제육 의식이죠. 두 번째, 제육식이죠.
됐죠? 쉰한 가지 다 있죠? 결국은 보세요. 우리 의식을 바꾸는 게 공부입니다. 과거가 어떻든 관계없어요. 현재 이 순간 내가 과거에 있던 모든 걸 갖다가 살릴 건 살리고 죽일 건 죽이는 것에 하는 의식이 뭐예요? 의식이에요. 제육 의식, 제육식, 현재 의식입니다. 요거를 이제 우리가 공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머리 똑똑한 사람은 금방 알아들어요. 근데 또 안 되는 건 뭐예요? 전생에 업 때문에 그래. 전생에. 그것도 설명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보면 어, 전식득지에서 인위, 과위 두 개를 나눴죠. 인위는 수행하는 그 지위예요. 근데 수행을 해서 결과의 지위에 오르면 뭐겠습니까? 오, 오, 십일, 무무무 돼 있죠. 그죠? 결국 성불하는 거 이게. 결국 여기 십일에서 선만 십이, 열한 가지가 있죠. 좋은 것만 중간에 과위에서, 그죠? 그러니까 좋은 것만 있는 거예요. 다른 건 안 쓰는 거예요. 있어도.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좋은 쪽으로 흘리는 거지. 좋은 쪽으로 흘리는 건 결국 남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어렵지 않겠죠? 근데 남을 위해서 하는 것도 우리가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어요. 세상의 관점으로 보면 남한테 싫은 소리 하고 남한테 화를 내도 좋은 거 될 수 있어요. 왜? 남을 위해서면. 제가 오늘 밴드 올렸죠? 그죠? 그 뭐예요? 그 무슨 내용이죠? 아, 생각이 안 나네. 그, 그 오쇼 라즈니시 그 친밀이라는 것을 했는데, 우리가 관계할 때 사랑한다는 것은 결국 뭐예요? 이용하는 겁니다. 필요해서 내가 저 사람을 쓰기 위해서 사랑하는 거예요. 근데 그건 가식이죠. 근데 진실이 필요하거든요. 사랑하기 때문에 진실을 얘기해야 되거든. 근데 진짜 상대방이 사랑, 사랑하고 좋으면 정말 진실을 얘기할 필요 있잖아요. 야, 너 얼굴에 뭐 묻었어. 어? 뒤에 뭐 실밥이 뜯, 뜯어서 얘기해야 되잖아요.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근데 그거 얘기 못 해요. 싫어하니까. 그냥 가식으로, 아, 괜찮아. 뭐, 그럴 수 있지, 뭐. 근데 그게 뭐예요? 하루 이틀 지나면 그 사람이 더 나쁘게 돼버립니다. 그럴 때는 뭐예요? 과감하게. 아, 그거 안 좋은데 좀 했으면 좋겠다. 마음이 아프다. 그러면 옆에 주위 사람 없어져. 하는 것들. 그러니까 미움받을 용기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아들러 심리학에도 얘기잖아요. 미움받을 용기가 있어야 돼요. 그건 진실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쉰한 가지 얘기하는데, 첫 번째가 변행이죠. 그래서 변행은 두루두루 이렇게 행하는 거기 때문에 이는 어떤 식에도 다 있어요. 다섯 가지가. 그래서 촉, 자기, 수상, 사죠. 근데 별경은 좋은 겁니다. 특별한 경계예요. 별경은 자기가 공부할 때 생깁니다. 아니, 공부하지 않아도 남을 위해서 조금 이바지 하려 할 때, 남을 위해 도움이 되려 할 때 이 별경이 작용을 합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선 나와요. 여기서부터 이제 보시면 돼요. 불교 유식에 말하는 선은 열한 가지죠. 자, 부처의 세계에 따르는 건데, 첫 번째 믿음이죠. 그죠? 믿음이란 결국 뭐예요? 진리를 배우고 진리를 자기가 자기 걸로 이렇게 믿는 겁니다. 아, 나한테 다 있는 거잖아. 그 다음에 두 번째 뭐야? 참. 자기 부끄러움이에요. 부끄러워할 줄 알아야 되거든요. 아우, 나, 야, 나 부끄러워 죽겠어. 부끄러워 죽겠어. 괴는 뭡니까? 남 부끄러움이에요. 야, 남한테 부끄러워 죽겠어. 그 부끄러울 줄 알아야 된다는 거야. 뻔뻔한 사람 얼마나 많은지 알아요. 잘난 척하는 사람 치고 뻔뻔한 사람 무진장 많아요. 말 많이 하는 사람. 근데 이것도 오해하시면 안 돼요. 말 많이 한다는 거는 자기가 거짓말하고 꾸며서 하는 말이지, 그냥 있는 그대로 얘기하고 남을 즐겁게 말, 말해야 하는 거는 좋은 겁니다. 즐겁게 해주잖아. 그죠? 또 지식을 또 공유하잖아. 체험을 공유하잖아. 남의 얘기를 하기 때문에 좋게 받아주셔야 돼요. 이렇게 모든 게 그냥, 그냥 뭐 단순적으로 이렇게 받아들이면 안 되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뭐예요? 아, 아, 네 번째는 무탐이죠. 탐진치 삼독이 없는 겁니다. 인간의 본능, 이, 그것이 이제 탐진치예요. 우리 불교에서는. 탐은 뭐 아시다시피 너무 자기 입장에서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진, 승질나죠? 그러다 보니까 어리석은 하죠. 근데 이 선에서는 무탐, 무진, 무치죠. 탐진치 삼독이 없는 거예요. 결국은 뭡니까? 자기 중심의 생각이 없는 거예요. 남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일곱 번째 보세요. 근, 부지런이죠. 그 다음에 여덟 번째는 안, 편안이죠. 편안이 있는 거. 그러니까 결국 감사하면 되겠죠. 탐진치만 없으면 부지런하게 되고 편안하게 됩니다. 근데 탐진치가 있어 자기 생각들 안 되면 승질나고 거기 뭐 게으름 피우죠. 에이, 네가 밥 차려 먹어. 난 안 할 테니까. 아니, 나 네가 알아서 해 하고 하죠. 귀찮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의 평안이 없어요. 그 다음에 아홉 번째는 불방이래요. 욕망이라는 거 계속 뭐예요? 추구하는 겁니다. 만족 없이. 그게 불방이래요. 그 다음에 이제 열 번째는 행사. 치우치지 않는 겁니다. 근데 사람은 다 치우치게 돼 있어. 근데 되도록이면 치우치지 않고 평등하게 하는 거. 그 다음에 불해. 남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거. 이런 거 일일이 설명할 필요도 없죠. 근데 공부하다 보면 자기 다 알아, 알아요. 자기한테 이제 해당이 시킵니다. 열한 가지가 있는데 이것도 우리가 이제 인간의 입장에서 선을 내세운 것 뿐이지 이것 중에서 잘못 쓰면 악이 될 수 있어요. 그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항상 뭡니까? 그때그때 맞아야 되는 거예요. 그때그때 맞아야 된다는 거죠.
기독교는 그런 게 있어요. 어, 돼지에게는 진주를 주면 안 된다. 개에게는 성스러운 물건을 주면 안 된다 하는 말이 있어요. 도리어 와서 안 갚음을 한다 돼 있거든요. 그게 결국은 뭐예요? 개에게는 고깃덩어리를 줘야 되겠죠. 근데 개 같은 사람한테 좋은 거 주면 되겠습니까? 결국은 뭐예요? 상대에 맞춰서 관계하라고 합니다. 다 하고 계시죠? 근데 그렇게 결국 뭐겠어요? 내가 수준이 높으니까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뭐 무서워서 피합니까? 더러워서 피하지? 그죠? 그리고 돼지한테 진주 줘봐야 어울립니까? 어려운 뭐예요? 어, 뭐, 내, 나 무시했다 해가지고 물어뜯어 나를요. 그리고 또 줄 때는 삼 분만 주라 했어요. 개에게 고깃덩이 있다고 좋다고 다 줘버리면 그 고깃덩이 다 먹고 다시 안 옵니다. 남이 원하는 거는 다 주면 안 돼. 어? 삼 등분 나눠가지고 좀 주고 또 오면 또 주고 또 주고 이렇게 하라는 얘기죠. 멋지죠? 근데 저도 이게 안 됩니다. 저도. 좋은 사람은 그냥 다 주고 싶고 하는데 뭐 괜찮아요. 그래도 진실 있는 사람은 그래도 그래도 또 바라지 않거든요. 그 마음이 고마운 거지. 그 마음이 저분이 나를 얼마나 생각하시면 저렇게 해주겠나. 그 마음이 아름다운 거지. 그러잖아요. 마음이 이렇게, 이렇게 좋으면 물질로 말로 나오게 돼 있습니다. 이런 거 잘 생각.